안녕하세요. 오늘 시베리아 왔습니다.
아, 백인이 오늘 무슨 뭐 걸레 줍다 왔습니까? <laughs> 넉마주 입고 왔네요.
밀대걸레.
<laughs> 이거 바야바입니까? 바야바.
<laughs> 네, 안전사고 조심해서.
안전사고. 위에는 보여주세요.
숫자 표시해보세요. 숫자 표시. 아, 2. 딱 맞아.
와, 딱 맞네.
얘기를 했죠. 우리가 저번에 오늘 이제 사격장 갑니다.
사격했죠? 사격장이요?
네.
예.
진지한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. 오늘 옷도 진지하게 입었습니다. 제가 팔 길이 좀 길거든요. 팔 길이 맞춤 슈트입니다. 맞춤 길리. 비싼 겁니다.
근데
원래 인터넷 구매가 최저가 25,000원인데 3만원 추가. 기장 추가. 옵션. 한 번 입고 안 버립니다.
아, 예.
농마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. 출발합니다.
<laughs>
걱정하지 마세요. 잘 보입니다. 우리 총은 있습니까? 총 항상 들고 있어야 되는데.
총은 자신의 신체와 같다. 상관이 달라고 해도 주면 안 되지 않습니까?
총을 내가 모르고 지금 트렁크에 넣어놨네. 지금 뺄랍니까? 잠시 정차하겠습니다.
정차한답니다. 선탑자와 아무 상관없이 자기 마음대로 운전하는 병사, 운전병.
트렁크 좀 빼주세요.
자, 간부한테 심부름 시키고 있습니다.
아, 총기번호 3672542. 자, 신호위반 안 지키는 놈들 총으로 쏩니다.
근데 이거 장전이 안 됩니다.
알겠죠? 입총, 입총, 입총.
참나.
문 열고 빵!
자, <laughs> 얼마 전에 어디 그 무슨 대구 이월드 갔다 왔거든요. 거기에 코스프레 하는 사람들 많더라고요. 스왓 되게 많던데. 스왓 딱 보니까 미필이라.
느낌이 안 나지? 나 내가 같이 봐봐. 이 정도 해야지. 진짜 군인 아이가.
엎드려가서 앞에 그 깡통만 넣으면 바로 거지 같은데.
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맨날 이렇게 그 기상이 똑같네요 우리.
군인은 약속을 지켜야 된다. 비가 와도 눈이 와도 가는 날 무조건 가야 돼. 비 오는 날 전쟁 터졌는데 전쟁 안 합니까 이 사람아. 나 자신과의 전쟁이야 이거는. 유튜버의 전쟁. 살아남기 위한 전쟁. 죽여 살기.
나의 모토는 살기 살기 살고 싶다.
살기가 느껴진 살기네.
그렇죠.
아,
<laughs> 아, 요즘에 드림 많이 늘었네요. 자, 오늘 사격장 가는데 무슨 사격하러 갑니까?
장총입니다. 장총. 개인에게 지급된 탄은 30발밖에 없습니다.
한번 그 허공에 한번 쏴주세요. 정리되는 거. <laughs> 총도 못 쏘죠 지금. 약간 그거 같기도 하네요 지금. 옛날에 에어리언 아십니까?
아, 프레디터.
프레데터.
코만도입니다. 코만도.
코만도요?
네.
코만도 같은데. <laughs> 할머니 유튜브 아십니까?
남 눈치 보면 안 돼.
막내 할머니가 또 이런 말씀 하셨거든요.
어떤 명언을 또 남기셨습니까?
남의 눈치 보고 오지 말고 살아라. 내 장단에 맞춰서 춤을 추다 보면 다른 사람이 와서 내 장단에 춤을 춘다고. 자기 장단대로 살아라고.
멋지네. 아, 도착했습니다. 조금 좀 긴장되네요. 지금 전우들이 도착했습니까? 더워라. 덥다. 갑니까?
가야죠.
통신보안. 예, 지금 사격장 도착했습니다. 예. 아, 지금 오늘 식사는 건빵입니다. 밥? 지금 중요해가지고 지금 대화가 안 됩니다. 예. 예, 제 간부님입니다. 간부님.
엄청 친절하시네 간부님.
예, 친절합니다.
어떻게 이렇게 친절한 간부가 있나?
방송을 합니다.
좋네요. 이 또 그때도 이런 거 못하거든요.
갈 건데요. <laughs> 갑시다.
고고.
네.
자, 차키. 차키 없어졌다.
자, 갑시다.
아, 가자.
봐야봐. 라면인 것 같기도 하고. 튀김, 라면 튀김 같기도 하고, 예. 죄송합니다. 저기 야구, 아니, 사격 2인조.
하나. 잠깐만 주세요.
짜마.
총이랑 방망이랑 같습니다. 잘 보세요.
아, 소리 좋네.
총이랑 방망이 똑같아. 똑같아.
화가 많이 나셨네. 자, 사격 하시죠, 사격.
망망이랑 총이랑 쓰는 똑같아. 원리는. 이렇게. 이렇게 쏘는 거. 1사로입니까?
자, 145 445.
1사로. 1사로.
자, 145. 사야 찍혀라.
안 찍어요.
노르개체 2, 3의 후대전지. 준비된 사수로부터 발사. 445.
문제 없죠? 몇 점 원합니까? 전문가입니다.
50점 해주세요, 50점.
50점?
예. 뭐 움직이는 게 아무것도 없네요.
이거 맞춰냅니다. 가만히 있어요.
저는 가만히 있는데요. 넘어가는 게 없네요.
자, 10점.
이야, 10점 하나 넘어갔네, 이제. 오, 아.
몇 점 원합니까?
자, 50점, 50점. 50점 한 번 맞춰주이소. 야, 지난번보다 10점 올랐네, 그래도. 70점이에요, 70점.
총이 문제입니다. 제 총을 하겠습니다. 다시.
다시, 다시.
네, 보십시오. 넘어왔죠?
안 넘어가네요.
자, 됐습니다.
모조리도 안 넘어가네요.
<laughs> 만족합니다.
아, 예, 예.
네.
한번 써볼게요. 이상하네. 밑에 걸려 같은데요. <laughs> 사이버가 안 하는 게 아니에요.
<laughs> 어이구, 난사하고 있네요, 난사. 어이구, 170점.
끝나네요. 이겼네요.
자, 뭐, 이렇게 깔끔해졌습니다.
일단 나갈까요? <laughs>
감사합니다.
그냥 딱 앉아있으면 쓰레기 같아요. 그냥 쓰레기 같아요, 진짜.
<laughs> 잘했죠?
누가 토해놓은 것 같아요. <laughs>
자,
갑자기 사람 됐네요.
네, 그럼 됐죠.
예.
자, 우리 동네 전투장 갑시다. 너무 아쉽습니다.
무슨 전투를 하죠, 이제?
이제 시가전 갑니다. 실전 한번 가봅시다.
알겠습니다.
자, 이동.
가시죠.